이력서 뿌릴 때 이용한 사이트가 크게 네 가지 있어요. 처음에는 Indeed가 제일 접근하기가 쉬웠어요. 어디서 사람을 구하고 어떤 포지션으로 간호사를 뽑는지 감 잡기에는 되게 좋았는데, 구직 공고를 클릭 클릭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다른 홈페이지로 넘어가는데 제3의 구인 공고 사이트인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두 번째 사이트는 LinkedIn인데 간호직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쓰는 사이트인 만큼 굉장히 많은 인사팀 사람들도 LinkedIn을 활용을 하거든요. 자세히하게까지는 못 보지만 구경용으로 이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Glassdoor인데요. 구직 공고도 올라오지만 직원들의 만족도, 뭐 연봉 정보, 장단점, 그 직원들이 남긴 피드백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병원 공식 홈페이지인데요. Indeed에 없는데 병원 홈페이지에는 올라와 있는 채용 공고도 많고 하니까 본인이 가고 싶은 병원이 있다고 하면은 그 병원의 공식 홈페이지를 꼭 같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